할렐루야. 네. 주님 앞에 예배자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실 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 기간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영적으로 좀 생각해 볼 말씀, 또 근본적인 문제인 우리 인간의 본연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유명한 그리스도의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한 유명한 말이 있죠. 뭡니까? 너 자신을 알라. 예, 그렇죠. 이 말은요, 나 자신의 타고난 성질, 기질, 그리고 나의 지적이고 영적인 수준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 또 그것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가장 근본적인 깨달음은요, 우리 인간이 도대체 무엇으로부터 왔는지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어디로부터 왔고 나는 어떤 존재이며 무엇을 위해 살고 어디로 가는지, 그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가 여러 가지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착각들에서 벗어날 수가 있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위치를 다시금 재정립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 깊이 깨닫고 겸손히 하나님을 높이고 의지하는 축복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의 말씀입니다. 2장 7절의 말씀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아멘. 성경은 우리 인간 이렇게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과 같죠? 오늘 제목 무엇입니까? 오늘의 제목, 우리 제목 시작. 우리는 땅의 흙입니다. 우리는 땅의 흙입니다. 사람이 흙으로 빚어서 만들 수 있는 것이 여러 가지 있죠. 사람이 흙으로 빚어서 만들 수 있는 건 뭡니까? 옹기, 도자기, 벽돌, 기와, 그러죠? 또 뭡니까? 각종 그릇, 자기, 화분, 조각상, 가구, 뭐 이런 것들. 우리가 이제 사람이 흙을 빚어서 만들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흙을 빚어서 만든 게 있대요. 뭡니까? 사람이죠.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빚어서 만드셨습니다. 자, 옆 사람 봐보습니다. 잘 빚으신 것 같습니까? <laughs> 코를 좀 더 오똑하게 했어야 되나? 눈을 좀 더 크게 했어야 되나? 그러죠? 예? 아니면 좀 덜 구워야 되나? 예? 너무 많이 구워서 깜깜해, 예, 새카매졌나? 그죠? 예. 하나님이 이렇게 구워서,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빚으셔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예, 아주 잘, 그럼 옆 사람한테 한마디 해주죠. 잘 빚으셨습니다. 아유, 아이고, 걸작품입니다. 이렇게 한마디 해줘야죠. 그러죠? 예. <laughs> 여러분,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지금 우리가 보는 건 개역 개정인데, 현대인의 성경에서는요, 이게 우리는 땅의 흙이라고 이제 이렇게 읽었지만 거기는요, 땅의 티끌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서 티끌. 그러니까 이거를 좀 더 이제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볼 수 있으면 거기서 뭐라 그러냐면 먼지로 사람을 만들었대요. 먼지. 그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산 존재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고, NIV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The dust of the ground. 그러니까 땅의 먼지로. 거기도 맞죠. 더스트가 먼지거든요. 흙, 먼지 이런 뜻인데, 즉 사람은 땅의 먼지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은 흙먼지로 지어져 있죠. 여러분, 세상에 가장 흔하고 하찮은 게 뭡니까? <laughs> 흙먼지 아닙니까? 돈도 안 드는 거, 그죠? 그리고 먼지는 보통 어떻게 털어버리잖아요. 하찮은 거죠. 가장 하찮은 것. 그죠? 그래서 먼지를 털다, 먼지처럼 사라지다, 먼지 맛도 못하니까 막 이런 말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인간이란 존재가요, 그런 하찮은 것들로 만들어진 우리 인간이 어찌하여 만물이 영장이 되고 모든 피조물들과 동물과 생물들을 다스린 존재가 되었을까요? 왜냐하면 그것은요, 그런 가치와 권위와 능력을 부여하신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그런 것이 아니라 부여를 했다는 거예요. 부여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만물의 영장으로 군림할 수 있는 이유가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서 27절입니다. 아마 지금 펼쳐져 있으면, 2장이 펼쳐져 있었으면 1장은 바로 옆에 보시면 나오니까 아마 볼 수 있을 거예요. 1장 26절에서 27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번 눈으로 보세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아 창조되었습니다.
아멘.
동물은 아니에요. 동물 아니에요. 새, 동물 아니에요. 오직 누구만요? 인간만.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아 지어졌다고 성경은 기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구상의 포유류 중에서 유일하게 인간만이 말하는 존재죠. 여러분, 동물 중에 말하는 동물이 있습니까? 없어요. 앵무새는 말하는 게 아니라 뭐 하는 겁니까? 그냥 따라하는 것뿐이죠. 그러니까 말을 할 수 있는 존재, 그죠? 사유할 수 있는 존재는 누구밖에 없다? 사람밖에 없다. 그리고 사람은요, 그냥 로봇처럼 움직이는 존재가 아니에요. 뭐예요? 창조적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존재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창조해내잖아요. 그 다음에 문화와 예술을 즐기는 존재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온 땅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임무를 우리한테 주신 거예요. 그런 능력을 부여해 주시고 또 임무까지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능력과 지위를 인간에게 부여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처음엔 잘 살았어요. 처음엔 잘 살았어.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어버렸어요. 왜냐하면 선악과라는 거는 보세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어. 그죠? 우리 또 그 당시에 영원히 살던 존재들이에요. 근데 하나님과 인간을 구분할 수 있는 게 딱 선악과였어요. 명령을 내리신 분이 있고 지키는 분이 사람들이 있어야 됐던 거죠. 왜냐하면 내 형상대로 만들어 놨으니까. 근데 그건 넘지 말아야 될 선인데 뭐예요? 그거를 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어요. 쫓아내버리셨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떠난 존재, 하나님을 모르는 존재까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심각한 착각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심각한 착각에 빠졌냐면 거짓말은 아니에요. 맞긴 맞죠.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야. 우리 인간보다 높은 존재가 없어. 내가 최고야. 응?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게 된 거죠. 그러니까 스스로 나는 이 세상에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가치를 지닌 존재라고 생각하게 산 거죠. 그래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며 살게 되었어요. 그래서 자기 이름을 높이려고 막 해요. 자기 이름을 드러내려고 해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요. 성을 쌓고 살았어요. 마음에 끝도 없는 욕심을 가지고 살아가요. 누군가를 미워하기도 해요. 자기를 알아주고 인정해주지 않으면 서운해요. 그죠? 그리고 어떻게든 약육강식의 싸움에서 승자가 되기를 원해요. 패자가 되면 막 좌절하고 낭망해요. 더 높은 권력의 자리에서 힘을 가진 자가 되기 위해서 남을 짓밟고 올라가기도 합니다. 철저한 약육강식의 논리로 살게 되었죠. 세상 사람들은. 그러나 사실 그 잘 나가던 사람들도 또 지금 잘나 보이는 사람들도 뭐라는 거예요? 실상은 흙이고 먼지들이라. 피조물에 불과해요. 결국 늙게 되고 세상에서 살다가 사라져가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인간의 인생을 뭐라고 했어요? 안개와 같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우리의 존재는 흙이고 먼지고 우리의 인생은 뭐예요? 안개 같대요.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4절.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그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계획을 가진 사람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여러분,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의 존재의 가치, 우리의 인생이 어떤 것인지를 정확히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예요. 그 젊고 패기 넘치던 조용기 목사님 아시죠? 조용기 목사님. 젊으실 때 얼마나 패기가 많으십니까? 세계 최대 교회를 설립했지만 그도 결국 늙어서 흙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렇죠? 삼성 이건희 회장도 어떻게 됐어요? 흙으로 돌아갔어요. 그렇죠? 스마트폰을 만든 사람 누구예요? 스티브 잡스. 흙으로 돌아갔어요. 병에 걸려서. 우리의 존재는 흙이고 인생은 안개와 같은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랑할 만한 것이 있다 없다? 자신할 만한 것이 있다 없다? 절대 없다는 거예요. 내가 높은 자리에 있든 낮은 자리에 있든, 높은 자리에 있다고 교만할 필요도 없고 낮은 자리에 있다고 절망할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결국은 다 무엇으로 돌아가냐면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은 인간들의 모든 기능, 존재 가치, 삶의 의미들을 부여하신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요, 땅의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어떻게 됐다? 생명, 즉 살아있는 영의 존재가 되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창조자 하나님이 만약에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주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우린 여전히 흙이고 먼지에 불과한 존재들이었을 거라는 거예요. 생명이 없는 존재들이었다는 거예요. 사람이 잘 나갈 때는 이 사실을 몰라요. 그러나 높은 자리에 있다가 그 자리에서 내려와 보면 알게 됩니다. 재산이 많아서 아이고 뭐 죽을 때까지 써도 문제 없겠네 했다가 사기 한번 당해서 쫄딱 말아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정신이 바짝 듭니다. 여러분, 그 재물이 먼지처럼 사라져버리면 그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인생이 얼마나 허무한가를 뼛속 깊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자기가 쌓아놓은 명성 무너져봐야 알게 되는 것이에요. 그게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것이죠. 내가 가진 것들, 내가 의지하는 사람들, 내가 수고했던 공로들, 인정들 다 소용없는 것들이라는 것을 밑바닥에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보통 사람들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요, 그런 일들을 당하기 전에 아는 것이, 나의 존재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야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질 수 있는 거예요. 교만하지 않게 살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존재가 흙이고 먼지라는 사실을 철저하게 깨닫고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인간의 실제적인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죽어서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인생들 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루살이는 얼마나 삽니까? 하루. 호랑이나 사자, 강아지 몇 년 삽니까? 10년에서 15년밖에 못 살아요. 그죠? 아무리 길어봐요. 코끼리는 50살에서 70살, 80살까지 산대요. 거북이나 고래가 좀 길게 산대요. 50년에서 100년 산대요. 근데 사람은 몇 년 살아요? 길면 100년에서 120년까지도 살아요. 그러나 그러고 나면 어떻게 돼요? 다 흙으로 돌아가요. 세월이 느리게 가든가요? 화살처럼 빠르게 가든가요? 화살처럼 그냥 빠르게 지나요. 어제 소녀였잖아요. 그죠? 엊그저께 소녀 같았잖아요. 근데 벌써 지금 할머니 소리 듣고 계시죠? 네, 그런 거예요. 인생이라는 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욥기 34장 15절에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이건 진리예요. 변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가진 것이 많고 살아있을 때 명성을 날려도 결국은 흙으로 한 줌으로 먼지로 끝난 것이 우리 인간이라면, 여러분, 이와 같이 흙이고 먼지인 인생들은요, 그냥 허무하게 살면 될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것을 알았으면 가장 가치 있는 일, 의미 있는 삶을 위해 나의 남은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릴 필요가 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남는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내세를 준비하면서 사는 사람이에요. 삶이에요. 뭐라고요? 내세. 내세를 준비하며 사는 인생. 우리가 죽으면 몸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은 결국 어디로 간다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기 때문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게 되면 그 앞에 섰을 때 검사를 할 거 아닙니까? 어떻게 살았는지. 그렇지 않습니까? 잘 살았는지, 뭐 살았는지, 내가 너한테 기회를 주었고 생명을 주었고, 그죠? 능력도 주었는데 너 잘 살았니? 라고 할 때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제대로 결산을 해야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야, 우리가 죽으면요, 우리들의 육체는 흙이 되어 무덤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그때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한번 제가 이거 더 구체적으로 풀어드릴 수 있을 텐데요. 죽음의 순간 우리의 영혼은 주님이 계시는 곳으로 가요. 우리 육체는 뭐예요? 흙으로 돌아가시죠. 돌아가죠. 근데 그게 최종 상태가 아니에요. 그게 끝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올 때까지 우리가 기다려요. 근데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이 다시 재림을 하시면 죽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다시 살아나요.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딱 서요.
심판대 앞에 딱 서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과 예수 밖에 있는 사람들을 쫙 구분하십니다. 그 말은 뭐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하고 쫙 구분을 합니다. 그것을 마태복음 25장 32절에 이렇게 표현을 해요. 예수 재림이실 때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로 구분한다고 했어요. 그렇게 마태복음 25장 32절에 나왔고 또 마태복음 25장 41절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염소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는 염소들은, 또 하나님 믿지 않는 염소들은 마귀와 사자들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리라고 판결을 내리신대요. 그때. 여러분, 이 세상의 삶은 길어야 100년이지만 우리가 흙으로 돌아가고 가는 죽음 이후의 삶은 영원한 나라랍니다. 거기는 영원한 세계예요. 그러니까 심판의 장소를 영원한 불이라고 표현한 것이 그런 이유신 것이죠. 그렇지 않았다면 100년 동안 불에 들어가리라 이게 아니잖아요. 영원한 불에 들어가리라. 무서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따 오후에 이 간증 들려드릴 텐데 시간 나신 분들은 듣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가 언제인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마태복음 25장 13절에 이렇게 표현을 해놔요. 그러니까 언제가 마지막 때인지 모르는 사람, 우리 모르잖아요. 언제가 마지막 때인지 모르잖아요. 내 개인의 인생도 내가 70을 살지 80을 살지 90을 살지 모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의 마지막 때 혹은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언제인지 모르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살라라고 마태복음 25장 13절에 이렇게 얘기를 해놔요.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한 신부들처럼 살아라. 거기에 비유가 나와요. 열 처녀들이 나와요. 열 처녀들이. 근데 신랑을 기다리고 있는데 신랑이 늦게 와. 밤이 되었어요. 근데 신랑을 맞이하려면 뭐예요? 등불이 있어야 됐어요. 그런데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등을 가지되 기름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신랑이 늦게 왔을 때 신랑의 불을 밝히면서 혼인잔치로 들어가요. 그런데 기다리긴 했지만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어떻게 돼요? 기름이 없어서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25장 13절에 결론의 말씀이 이래요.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당장 내일이 될지 모레가 될지 너희가 어떻게 아느냐. 너희는 모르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깨어 있어야 한다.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은요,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금식하셨던 그 준비의 기간 40일을 기념하면서 우리도 기도로 또 금식으로 우리를 돌아보는 시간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야. 그게 사순절의 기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바로 깨어 있어야 하는 시간들이라는 의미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떤 모습으로 깨어 있어야 할까요? 저는 그냥 딱 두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이것을 깨닫는 것이죠. 우리는 흙이고 먼지들이라는 사실을 돌아보면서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어셔야 돼요. 나 잘났다고 하시면 안 돼요. 내 뜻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춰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가진 것들, 또 외적인 것도 있겠지만 또 내면적인 것들, 교만함, 아집, 고집까지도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는 시간이 되셔야 돼요. 사순절의 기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나중에 다 그냥 먼지로 돌아갈 인생들 아닙니까? 결국 하나님 앞에서 나는 먼지와 같던 인생임을 고백하는 자들은 내려놓을 수 있어요. 겸손해질 수 있어요. 주님 말씀하옵소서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 사순절 기간을 기회로 삼아서 여러분 할 수만 있거든 하나님 앞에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을 회개하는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지만 여러분들의 행한 행위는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남아있대요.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 2장에 두아디라 교회에게 편지한 내용을 읽어드립니다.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에게 쓰신 편지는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쓰신 편지와 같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2장 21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23절까지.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들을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계시록에 지금도 기록되어 있는 말씀. 성도 여러분, 구원은요 행위로 말미암아 받는 것은 아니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받는 상은요 분명히 차이가 있다 없다? 있을 수밖에 없다. 각 사람의 행위대로 하나님 갚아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의 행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행위들이 다 계수되고 있대요. 그래서 마지막 날에 상을 받을 수도 있고, 혹은 수고를 많이 했는데 상을 못 받을 수도 있고, 혹은 어떤 분은요 상은커녕 영벌, 혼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혹 잘못한 것들이 있다면 회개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이 기간을 통해서. 돌이켜야 할 삶의 모습이 있다면 돌이켜야 돼요. 남 모르게 행하던 잘못들을 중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의 기간은 무슨 기간이다? 회개의 시간, 순종의 시간이 되어야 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옥에 우리 담양 가마골 전원교회 출신들이 있어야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서로 가서 알아본 사람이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아예 그 문턱에 가지도 않아야 된다. 그러려면 하나님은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우리 욕심대로 살게 만들어요. 늘 그걸 부추긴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늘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깨어있다는 건 뭐예요? 기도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야 우리가 그것들을 이겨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의 두 번째 주일을 맞고 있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흙이고 먼지라는 사실을 깊이 인정한 사람이 되면 정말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옆 사람에게 자기를 인정하십시오. 저는 흙이고 먼지입니다. 한마디씩 한번 해보십시오. 저는 흙이고 먼지. 제가 이렇게 곱게 예쁘게 차려입고 입고 입지만 뭐라는 거예요? 흙이고 그냥 먼지라는 거예요. 자신의 높음을 자랑하지 않고 자신의 낮은 모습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죽어서 흙으로 먼지로 돌아가야 될 인생을 아는 사람들은요, 죽음 이후의 삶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깨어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깨어있기 위해서 늘 깨어 기도하고 회개 기도로 말씀 앞에 순종의 자세로 승리하시는 우리 가마골 전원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잠깐 반주 좀 해주시고요. 하나님.